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 여행의 끝판왕, 가성비와 미식, 그리고 관광까지 한 번에 잡는 3박 4일 도쿄 미슐랭 투어 추천 코스를 안내해드립니다. 미슐랭 원스타 이상 맛집을 1인당 2,000엔 이하로 즐기고 그 주변 명소까지 완벽하게 정복하는 마법 같은 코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저와 함께 도쿄의 숨겨진 보석 같은 맛집과 명소들을 파헤쳐 볼까요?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도쿄 여행 계획은 완벽하게 마무리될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째 날, 도쿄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활기찬 신주쿠로 향합니다. 신주쿠는 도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도쿄 도청 전망대에서 무료로 도쿄 시내를 한눈에 담으며 잊지 못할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높이 202m에서 바라보는 도쿄의 스카이라인은 정말 압도적입니다. 특히 맑은 날에는 저 멀리 후지산의 웅장한 모습까지 볼 수 있으니 꼭 날씨를 확인하고 방문해보세요. 도쿄의 상징인 도쿄타워와 스카이트리까지 한눈에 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이어서 도심 속 오아시스 같은 신주쿠 교엔에서 산책하며 여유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이 아름다운 정원은 일본식, 프랑스식, 영국식 정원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벚꽃 시즌이나 단풍 시즌에는 그 아름다움이 절정에 달해 수많은 관광객과 현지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답니다. 복잡한 도심 속에서 잠시나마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신주쿠에서의 점심은 바로 미슐랭 원스타 레스토랑 나카지마입니다. 이곳은 정말 놀랍습니다. 단돈 800엔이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에 미슐랭 스타 런치 세트를 즐길 수 있거든요. 나카지마의 대표 메뉴는 츠키지 시장에서 매일 아침 공수해오는 신선한 정어리로 만든 요리입니다. 정어리 튀김, 조림, 회 등 다양한 정어리 요리를 코스로 맛볼 수 있는데 비린 맛은 전혀 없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 갓 튀겨낸 정어리 튀김은 바삭하면서도 촉촉한 식감이 일품이고 부드럽게 졸여낸 정어리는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말이 안 되는 가성비죠. 점심시간에는 줄이 길 수 있으니 조금 서둘러 방문하거나 오픈 시간에 맞춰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곳에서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미슐랭의 품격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시부야로 이동해 활기찬 도쿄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시부야의 상징인 스크램블 교차로를 건너는 경험은 그 자체로 명소가 됩니다. 수많은 인파가 일제히 길을 건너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죠. 이곳을 배경으로 인증샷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시부야의 약속 장소, 충견 하치코 동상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치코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명작이죠. 쇼핑을 좋아한다면 시부야 백구에서 최신 유행을 만나보거나 다양한 브랜드 숍에서 쇼핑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시부야는 젊음과 트렌드가 살아 숨쉬는 곳으로 그 자체로 활기찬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도쿄의 대표적인 hot place입니다. 이어서 하라주쿠로 넘어가 메이지 신궁에서 도심 속 평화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울창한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메이지 신궁은 도쿄 시민들에게 휴식처이자 정신적인 안식처가 되는 곳입니다. 거대한 도리이를 지나 신궁으로 향하는 길은 마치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듯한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리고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상점들이 즐비한 다케시타 거리에서 젊은이들의 패션을 엿보고 아기자기한 기념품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길거리 음식이나 달콤한 크레페를 맛보는 것도 하라주쿠의 매력이죠. 형형색색의 독특한 패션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이 될 겁니다. 둘째 날, 도쿄의 전통과 서브컬처를 동시에 경험하는 날입니다. 아사쿠사로 가서 도쿄에서 가장 오래된 절 센소지를 방문해보세요. 거대한 카미나리몬을 지나 나카미세 거리에서 기념품을 구경하고 다양한 길거리 음식을 맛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인력거를 타고 아사쿠사의 골목골목을 누비는 이색적인 경험도 추천합니다. 마치 에도 시대로 시간 여행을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센소지는 도쿄의 역사와 전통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장소로 일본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제대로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사쿠사에서의 점심은 미슐랭 스타 라멘 맛집 츠타를 추천합니다. 스가모에 위치한 츠타는 미슐랭 스타를 받은 최초의 라멘 레스토랑으로 단돈 1,000엔부터 시작하는 저렴한 가격으로 환상적인 라멘을 맛볼 수 있습니다. 츠타의 라멘은 트러플 오일이 들어간 독특한 풍미의 쇼유 라멘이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깊고 진한 육수와 쫄깃한 면발, 그리고 향긋한 트러플 향이 어우러져 이제껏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라멘의 세계를 열어줄 거예요. 라멘 한 그릇에서 미슐랭의 품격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라멘을 좋아하신다면 꼭 방문해야 할 필수 코스입니다. 점심시간에는 웨이팅이 길 수 있으니 각오하고 가시거나 조금 일찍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아키하바라로 이동해 덕후들의 성지를 경험해보세요. 전자상가부터 애니메이션, 게임 관련 상점까지 없는 게 없는 곳입니다. 아키하바라는 도쿄의 서브컬처를 대표하는 곳으로 피규어, 만화책, 게임 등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이죠. 다양한 테마 카페나 코스프레 상점들을 구경하는 것도 아키하바라만의 독특한 재미입니다. 최신 게임기와 희귀한 피규어를 구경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겁니다. 저녁에는 도쿄 스카이트리에 올라 도쿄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해보세요. 특히 해질녘 노을과 함께 빛나는 도쿄의 모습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할 겁니다. 스카이트리 위에서 내려다보는 도쿄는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눈부신 불빛으로 가득 찬 도쿄의 밤 풍경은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셋째 날은 근교 여행이나 테마파크를 선택해보세요. 도쿄 근교 하코네로 떠나 온천욕을 즐기거나 아시노코 호수에서 유람선을 타는 건 어떨까요? 하코네는 도쿄에서 당일치기 여행으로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오와쿠다니에서 화산 활동의 흔적을 보고 검은 달걀을 먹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죠. 이 검은 달걀은 수명을 연장해준다는 속설이 있어 더욱 인기가 많습니다. 또는 가마쿠라로 가서 유서 깊은 사찰인 호코쿠지 대나무 숲길을 걸으며 힐링하는 것도 좋습니다. 호코쿠지의 대나무 숲은 교토 아라시야마 못지않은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대나무 숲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소리는 복잡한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조금 더 액티브한 경험을 원한다면 도쿄 디즈니랜드나 디즈니시에서 동심으로 돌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두 곳 모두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디즈니랜드는 전 세계 디즈니 팬들의 꿈의 장소이고 디즈니시는 바다를 테마로 한 독특한 어트랙션과 이국적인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어떤 곳을 선택하든 환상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디즈니랜드나 디즈니시는 하루 종일 시간을 투자해야 하므로 미슐랭 맛집 탐방은 다음 기회로 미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디즈니에서 보낸 하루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추억을 선사할 거예요. 넷째 날은 자유 일정을 즐겨보세요. 전날 가보지 못했던 명소를 방문하거나 마지막 쇼핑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신주쿠, 긴자, 시부야 등에서 못다한 쇼핑을 즐기거나 도쿄의 다양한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방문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도쿄 국립박물관에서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탐험하거나 모리 미술관에서 현대 미술의 정수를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단순히 도쿄의 길거리를 거닐며 현지인들의 일상을 엿보는 것도 도쿄를 제대로 즐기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맛있는 간식들을 맛보거나 일본 특유의 자판기 문화를 즐겨보는 것도 소소한 재미를 더해줄 겁니다. 이번 도쿄 여행에서 여러분의 미식 경험을 한층 더 높여줄 미슐랭 맛집을 하나 더 추천해드릴게요. 바로 토리즈네 시젠도입니다. 이곳은 2,000엔 이하로 훌륭한 오야코동을 즐길 수 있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입니다. 오야코동은 닭고기와 계란을 간장 소스에 졸여 밥 위에 얹은 일본의 대표적인 덮밥 요리인데요. 토리즈네 시젠도의 오야코동은 신선한 재료와 완벽한 조리법으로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부드러운 닭고기와 촉촉한 계란, 그리고 달콤 짭짤한 소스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한 숟가락 먹을 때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특히 닭고기의 육즙이 살아있어 더욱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위치는 미리 확인하고 가셔야 할 겁니다. 정말이지 이 정도 가격의 미슐랭 스타의 오야코동이라니 이것도 대단한 가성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원하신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이 모든 여정에서 교통은 도쿄 메트로 패스 72시간권을 활용하면 아주 편리하고 저렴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3박 4일 여행에는 이 패스가 정말 최고죠. 도쿄의 복잡한 지하철 노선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 길을 잃을 걱정 없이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식 교통카드인 스이카나 파스모 카드를 준비하면 지하철뿐만 아니라 편의점 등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라면 파스모를 휴대폰에 연동하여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굳이 실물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어서 정말 편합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교통부터 결제까지 해결할 수 있으니 더욱 스마트한 여행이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해리포터 스튜디오나 디즈니랜드 같은 인기 명소는 반드시 사전 예약을 해야 합니다. 특히 성수기에는 몇 달 전부터 예약이 마감될 수 있으니 여행 계획을 세우는 즉시 예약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방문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기념품을 구입할 때는 미리 예산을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사다 보면 예산을 초과하기 쉽거든요. 환전은 미리 넉넉하게 준비하는 것이 좋고 현금과 카드를 적절히 섞어 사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일본은 아직 현금 사용이 흔한 곳이 많으니 어느 정도의 현금은 필수로 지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제가 알려드린 정보는 작성 시점 기준이며 레스토랑의 가격이나 예약 가능 여부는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으니 방문 전에 반드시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즐겁고 알찬 도쿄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도쿄에서 미슐랭 맛집을 저렴하게 즐기면서 주변 명소까지 완벽하게 둘러보는 3박 4일 미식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성비와 미식, 관광까지 모두 잡는 이 코스라면 여러분의 도쿄 여행은 정말 성공적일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도쿄 여행 계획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